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택미포 삼천오백 원 플랩북을 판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거인데요. 얘는 한 번도 쓰지 않은 완전한 새 상품인 반짝이 풀이에요. 완전 진짜 아예 새 거입니다. 한 번도 안 썼어요. 이게 들어가고 다시 말했듯이 택미포 삼천오백 원입니다. 보시면 여기 이렇게 반진주들 이게 붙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핑크색으로 맞췄어요. 여기 홀로그램 여기 마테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짠! 이렇게 여기 요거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넣, 아이고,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자세히 보여드리자면 가장 먼저 여긴 떡메 믹스인데요. 체크리스트 떡메 세 장, 되게 재질이 좋아요. 그리고 이런 모양의 메모, 떡메 한 장, 그리고 동백꽃 떡메 두 장, 그리고 제주도 떡메 두 장, 그리고 컴퓨터 그래픽 떡메 두 장, 그리고 다른 디자인 한 장, 우사기인가 요 토끼 케이크 있죠? 이거 두 장, 글리터 떡메 두 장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핑크색 클립은 덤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막 붙여놓은 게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빼지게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제 발주품인 요거 키치 큐티베어와 키치 러블리 테디인데요. 이거는 지금 전부 다 전, 재고가 아예 없어요. 그래서 이거밖에 여기서밖에 구매를 못합니다. 다시 한번 말해드리자면 키치 큐티베어는 재고가 없어요. 더 이상 구매를 못합니다. 얘네들 있고 두께는 대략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두께. 이 정도 두께이고요. 자, 이제 여기를 이렇게 여기를 보여드릴 텐데 가든피크에다가 마스킹 테이프를 딱 감아놨어요. 여기는 지금 애매하게 좀 끝이 애매하게 잘려져 있어서 이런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가든피크를 떼어서 사용할 수도 있게 마스킹 테이프로 붙여놔서 얘만 따로 어, 소장이 가능하실 거예요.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들을 이렇게 쫙 감아놨고, 그 다음에는 요 중간인데요. 여기에는 우선 가든피크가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가든피크 노란색으로 하나 들어있고, 이 클립인데 이것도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거예요. 완전 새 거고 되게 예뻐요 이게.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드렸습니다. 이 클립은 다이어리나 다이어리에 이렇게 꼽아놓거나 할 때도 진짜 예쁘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꼽아놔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제, 제 쿠폰 두 장이 들어가고, 제가 쿠폰을 지금 발주를 못해서 일단 임의로 이렇게 제가 도장을 찍어서 복제가 불가능하게 이렇게 쿠폰을 제가 직접 만들었고요. 그냥 프린터를 일단 대충 일단 뽑았어요. 이 쿠폰이 두 장이 있고, 다음에는 도일리 믹스입니다. 도일리 믹스는 디자인이 총 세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네요. 죄송합니다. 디자인이 아 세 가지네요. <laughs> 세 가지, 아 네 가지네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좀 많이 하얀, 하얗, 하얗고 조금 더 디테일한 이거 한 두께 요 정도? 도일리는 두께 이 정도 되게 많은 거 아시죠? 이게 가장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도일리일 거라고 생각해요. 다, 다이소 도일리로 기억하고 있고요. 얘도 두께 요 정도? 그다음에 이거는 되게 작은데 여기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이 점은 감안해 주셨으면 감, 좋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이게 잘라서 사용하거나 할 때 좋을 것 같고, 약간 회색기가 돌고 음, 손바닥 요 손바닥 요 바닥만한 사이즈입니다. 이거는 이거 제가 미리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때문에 교환이나 반품, 절, 반품 절대 안 되고요. 제가 미리 말씀드렸던 거는 네. 그리고 핑크 색깔 도일리 페이퍼 두 장 정도인 것 같아요.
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기 이런 게 있어요. 이거보다 더 심한 게 있을 수도 있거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점은 꼭 감안을 해주세요. 이렇게 있고, 다음에 견출지 믹스인데요. 총 세 가지의 견출지가 들어갑니다. 다음에는 빈티지 콜라 떡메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 들어가요. 여섯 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는 토이스토리 떡메모지고요. 세 장이 들어가요. 되게 길어요. 이거인데 이건 제가 보-, 지금 뜯어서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이거는 어, 그 그냥 포장 마감할 때 좋은 이런 도무송 같은 게 있고 이런 스티커가 있습니다. 두께는 한 요 정도? 두께는 이 정도 됩니다. 제가 진짜 정성 들여서 직접 하나하나 다 만들었고요. 네. 많이, 네. 재고는 한 개밖에 없어요. 네, 진짜 정성스럽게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이거는 택미포 삼천오백 원이고요. 택포 육천 원입니다. 이런 식으로 포장까지 다 해줬고요. 이렇게 해서 택배 상자에 넣어서 보내드릴 예정이에요. 재고는 이거밖에 없으니까 선착순, 그러니까 입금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